안녕하세요. 자칭 세계 최초 유튜버 딱지 메이커 어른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제일 화 경이의 로봇 탄생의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네요. 그럼 마징가제트가 아프로다이 에이스를 밀어 넘어뜨린 부분에서 계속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마징가제트가 아프로다이 에이스를 밀어 넘어뜨리는 장면을 음, 모니터로 보고 있던 유미 박사는 놀랍니다. 어? 저것은 하면서 놀라죠. 어, 아프로다이는 그 다시 일어나서 음, 마징가제트에게 막 나가잔 거죠? 라고 화를 내죠. 그러자 유미 교수가 잠깐 사야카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야카를 저지합니다. 음, 사야카는 네? 하면서 놀라죠. 그러자 유미 교수는 그 로봇 조종석에 앉아있는 사내아이의 이름을 물어봐라 라고 사야카에게 말합니다. 사야카는 의아하게 생각하면서 그렇지만 아버님 하면서 주저하는데요. 유미 교수는 단호하게 시키는 대로 해라고 명령하죠. 그러자 어, 사야카는 음, 아프로다이를 조종하여 마징가제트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누구예요? 당신 이름은 뭐라 하죠? 라고 아, 마징가제트의 조종석에 앉아있는 코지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코지는 아주 단순하게 가부토 코지다 라고 대답을 하죠. 어, 그 장면을 보고 있던 유미 교수는 역시 하면서 가부토 박사의 하면서 뒷말을 흘립니다. 유미 교수의 직감이 대단한 걸까? 아니면은 음, 유미 박사는 몽골인의 후손이라서 눈이 뭐 십 점 영이라고 되는 것인가? 어떻게 마징가제트를 보고 한눈에 그것이 음, 카부토 박사의 작품이라는 것을 어, 유추해낼 수 있었을까요? 여기서 그럴듯한 가설을 하나 세우자면은 유미 박사, 유미 교수가 카부토 박사가 마징가제트를 만들기 전에 뭐 설계도를 그렸다고 가정하면은 그 설계도를 봤거나 아니면은 카부토 박사가 그 설계도를 유미 교수에게 보여줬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아무튼 사야카는 어디론가 걸어가는 마징가제트를 향해 기다려봐, 로봇을 멈추라고 라고 코지를 향해 말합니다. 그러자 코지는 멈춰지지가 않는다고 이야기하며 하죠. 사야카는 다시 묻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라고. 그러자 코지는 알리가 있나? 내 앞에 있는 마징가 제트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화면이 바뀌더니 바다에서 기계수들이 나옵니다. 이 기계수들은 가라다 케이 세븐과 더글라스 엠 투죠. 그 기계수들이 음, 건물들을 폭파하고 배도 폭파하는 장면들에 겹쳐서 닥터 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우리의 기계수들아, 악의 강함을 보여주거라. 도시를 철저하게 파괴하고 광자력 연구소를 점령하는 거다. 너희들의 앞을 막을 건 아무것도 없느니라 하는 닥터 헬의 목소리를 배경으로 기계수들이 도시를 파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은 슈퍼로봇물의 전형적인, 그러니까 음, 나쁜 로봇들이 도시를 파괴하는 장면의 전형을 보여주는 거죠. 더글라스 엠 투는 입에서 광선을 뿜어서 유조선 같은 배를 폭파시키고, 가라다 케이 세븐은 자신의 머리에 꽂혀있는 낫을 던져서 빌딩과 아, 도쿄타워로 보이는 건축물을 작살을 냅니다. 끝으로 나레이션 장면이 나오는데요. 화면은 폭주해가 막 힘이 남아 돌아서 그런지 막 나무를 막 뽑고 부수는 마징가 제트의 장면과 음, 기계수들이 도시를 폭파하는 장면을 번갈아 보여주면서 나레이션이 나옵니다. 나레이션은 닥터헬의 세계정복 계획은 드디어 다가온 것이다. 허나 닥터헬의 기계수와 맞서 싸워야 할 정의의 로봇 마징가제트. 카부토 코지는 아직 조종이 익숙하지 않다. 그리고 마징가 제트는 한시라도 빨리 공포스러운 기계수 군단에 맞서 싸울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면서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엔딩 테마곡이 이어지고요. 엔딩 테마곡이 끝나면은 마징가제트 제일 화 경이의 로봇 탄생이 끝이 납니다. 끝으로 로보트 태권브이는 마징가제트의 아류작인가에 대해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피력해 보겠습니다.
첫째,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다분히 로보트 태권브이는 마징가제트를 모방한 걸로 보입니다. 모방, 모방이라고 단정 짓기에는 좀 그런데 많은 영향을 받았다. 음, 특히 그 얼굴 쪽 디자인이나 그리고 호버파일드처럼 로보트 태권브이는 호버파일드하고 비슷한 그런 음, 비행체로 그 로보트 태권브이에 탑승하는 그런 구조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분히 마징가제트를 모방했거나 아니면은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마징가제트와 로보트 태권브이의 차이점을 이야기하자면, 첫째, 호버파일드 같은데 마징가제트는 어, 가부토 코지 혼자 탑승하지만 음, 로보트 태권브이에서는 남녀가 이인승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로보트 태권브이를 조종하는 건 이인승이라는 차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차이점은 로보트 태권브이와 마징가제트는 스토리텔링, 즉 내러티브에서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우선 태권도를 그 로봇과 접목시킨 게 마징가제트와 로보트 태권브이의 차이고, 어, 마징가제트에서 악당인 닥터헬과의 성격, 어떤 캐릭터와 로보트 태권브이의 카프 박사의 성격과 캐릭터, 그리고 이야기, 저 앞 전개되는 이야기 방식들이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죠. 결론적으로 모방이냐 아니냐는 어, 그 당사자의 양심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자칭 세계 최초 유튜버 딱지 메이커 어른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